빰빠밤 빰빰빰빰빠밤. 야, 너 그거 알아? 뭐? 너가 오천오백오십육 번 차인 거? 당연히 알지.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그건 뭐? 글쎄, 요즘 이름을 훔쳐가는 이름 도둑이 있대. 그래? 캬하하하하하. 내가 바로 그 이름 도둑이다. 네 이름을 훔치러 왔다. 김찌찌, 당장 네 이름을 내놔. 헐! 무슨 소리? 이름 도둑은 사실 나다. 카하하하하. 네 이름을 당장 내놔. 뭐야? 내가 이름 도둑이야. 무슨 소리? 내가 이름 도둑이야. 나야. 나라고. 나야. 나야. 시, 시, 시. 그럼 누가 이름 도둑인지 판결을 받자. 그래, 좋아. 당장 법원으로 가자. 그래, 너희들은 무슨 일 때문에 여기 찾아왔지? 아니, 제가 이름 도둑인데 자꾸 얘가 자기가 이름 도둑이라고 하잖아요. 무슨 소리? 이름 도둑은 나라고. 김찌찌, 어서 너의 이름을 내놔. 어허, 어허, 조용, 조용. 그렇다면 최종 판결을 내리겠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네, 프로듀서 이름 도둑. 최종 이름 도둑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너! 예! 오늘 밤 이름 도둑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밤 이름 도둑 나야 나, 나야 나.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저를 이름 도둑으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름 도둑으로서 열심히 이름을 훔치러 다니겠습니다. 캬하하하하. 김찌찌, 이제 너도 할 말 없겠지? 어서 너의 이름을 내놔라. 안 돼! 이름을 절대 그냥 줄 수 없어. 이름을 가져가고 싶으면 이름값을 내놔. 오, 여기 이름값 백만 원을 준비해왔다. 자, 이걸 가지고 어서 이름을 내놔. 오, 백만 원 받고. 자, 여기 내 이름이야. 가져가라. 거래 성립. 거래는 성립됐다. 쿨거래 감사염. 그럼 나는 이만.
안 돼! 이렇게 이름을 허무하게 빼앗기다니. 신이시여, 어찌 저에게 이런 가혹한 시련을 주시나요? 이름 없이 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흑흑흑, 흑흑흑. 히, 히. 이름을 찾고 싶은가? 무슨 소리지? 이름을 찾고 싶은가? 누구시죠? 어디에 있는 거죠? 이름을 도둑 맞은 김찌찌 앞에 나타난, 아, 이름이 없는 토끼 앞에 나타난 그것의 정체는? 다음 시간에 계속.